아무리 생각해도 일본의 라인 그것 때문에 여러 번 생각을 했는데 이 김태효가 일본 간첩이고 일본 사람이고 일본 피를 많이 가지고 있고 김태효가 조용히 뒤에서 조정 다 하면서 일본한테 한국을 다 넘겼다. 이미 우리나라는 지금 잘 모르지만 식민지 상태에 이미 들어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잖아. 왜 라인 사태도 그렇고 독도도 그렇고 이들이 하는 말이 우리나라 국민들 우리 기업을 옹호를 해야 되는데 거꾸로 왜 그런데 반일 감정을 품냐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이게 다 넘어갔다 해야 결국은. 오히려 살살 일본을 달래가면서 아직은 다 발표는 하지 말아라. 우리가 야금야금 다 정리하고 있다. 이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거 있지. 어느 순간에 탁 끝날 수가 있지 않을까. 또다시 디지털 식민지가 될 것 아닐까. 그래서 디지털 영토라는 말도 하잖아. 사이버 영토를 뺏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식민지지 그것이 바로. 근데 라인만이 아니라 라인의 모체인 네이버까지 다 잡아잡수시겠다 이러는 거잖아 지금. 몽땅. 그게 모계 회사니까 같이 그 뿌리가 거기 있으니까 기술의 본산이 거기 있으니까 라인을 건드리는 게 라인만 건드리는 게 아니라 그 라인이 생기게 되고 연결되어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잡아잡수시겠다는 거잖아. 보통 일이 아닌데 지금 윤석열이 저렇게 난리를 부리고 저러는 모든 이런 자기를 이런 위험에 빠뜨리면서까지 이런 큰 일들을 벌여놓는 거는 아슬아슬하게 그런 쪽으로 사람들 눈 싹 돌려놓고 뒤에서 나라 한일합방 시켜버리는 거 아닌가 걱정이 되는 거야. 나라 주권 넘겨줘 버리는 거 아닌가. 그러고 자기는 1등 공신이 돼가지고 다시 살아날 수 있다. 그 길밖에 없잖아. 윤석열이 살 길은. 나라 갖다 바치면 이 나라를 죽을 때까지 자기가 관리를 하고 일본의 독재하에 영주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대한민국 영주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 아닌가. 그러지 않고는 저렇게 무대뽀로 저렇게 무서운 짓을 하냐고. 뒷배가 있으니까 저러지. 이 판국에 기자들 데리고서는 김치찌개 계란말이 말고 계시냐고. 그거는 배짱이 아니라 정신병자라니까. 사람들이 자기의 정체를 모르게 그래서 자꾸 시선 돌리기를 하는 거야. 딴짓을 해가면서. 그러면서 일본한테 자꾸 기회를 주고 있는 거야. 김태효가 그거 다 시키고 있는 것 같아. 김건희하고 김태효가 같이 꼭두각시 데리고 바깥에 내놓고 바보짓이든 미친 짓이든 뭐든지 해라. 그러고는 뒤에서 무슨 짓들을 하고 있는지 이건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어. 아주 야금야금 일본한테 다 갖다 바치고 있잖아. 근데 정부 아무 생각이 없잖아. 오히려 도와주려고 그러잖아, 일본을. 그래서 내가 이런 생각까지 해보는 거야. 어느 순간을 놓쳐버리면 큰일 나니까 그것도 저들이 이상한 짓 하는가 잘 감시하면서 이 일도 해야 되지 보통 일이 아니라고.